무슨... 내 코어가... 안 돼!
이 아이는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아.
그럼 너에게 집이란 뭐야?
강제 검색? 저주가 있다는 걸 잊었나? 붕괴만 재촉할 뿐이야.
우리는 모두 노드크라이에서 왔어.
바다를 건너 새로운 안식처를 찾으렴.
처음 보는 기계네. 넌 어디서 왔니?
<laughs> 제법인데 여기서 지내는 게 어때?
광란의 사냥이야! 조심해!
말도 안 돼. 이 데이터가 대체 어디서?
오늘부터 네 이름은 이네파야. 어, 어, 돌아와야 해.
돌아. 가야 해.
데이터 과부하 처리 불가.
이 보석이 있는 한 이케가 널 위해 개조한 심장은 멈추지 않을 거야. 수천 년이 지나면 언젠가는 무수한 추억이 고통과 증오를 초월해 널 올가맨 저주를 무너뜨리겠지.
이 보석은?
대단한 건 아니야. 어머니 말에 따르면 지금은 에너지가 담긴 껍데기에 불과하지. 하지만 네가 저주에서 해방되는 날엔 아마...
어?
<laughs> 아니야. 재밌는 생각이 떠올랐거든. 이걸 마지막 열쇠로 삼아야겠어.
마지막 열쇠?
이럴 수가!